그런데 안타깝게도 모든 환자가 스테로이드 약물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약물을 사용하지 못하는데 영영 회복할 수 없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면마비 완치학교의 민예은 원장입니다. 안면마비 발생 초기에는 72시간 골든타임 안에 빠르게 염증을 잡는 것을 강조해드렸어요. 따라서 안면마비 초기 치료에서 스테로이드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스테로이드를 복용할 수 없는 환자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오늘 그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면마비는 안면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발생을 하는데요. 그래서 안면마비 초기에는 스테로이드와 항바이러스제를 집중적으로 처방하게 됩니다. 안면마비의 스테로이드 항바이러스 치료는 안면마비 초기에만 유효하고 이미 얼굴 한쪽이 마비되고 움직이지 않는 증상이 지속되는 증상, 그러니까 후유증이 남긴 증상을 치료하기에는 힘듭니다. 스테로이드 항바이러스 약물은 안면신경의 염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치료이고, 잘못된 안면신경기를 바로잡고 건강한 안면신경세포를 재생시켜 근육을 재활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 항바이러스 치료는 안면마비 발병 초기, 특히 72시간 내에 고용량으로 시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한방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안면마비 초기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서도 안면마비에 스테로이드만 단독으로 복용했을 때보다 스테로이드, 한약, 침치료를 병행했을 때 치료기간이 3배나 단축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안면마비의 한약 치료는 몸의 기력을 높이면서 기혈순환을 촉진시켜서 안면신경세포를 활성화해주고, 침치료 같은 경우에는 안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따라서 안면마비 초기에는 안면신경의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는 스테로이드 약물 치료와 한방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이렇기 때문에 안면마비 초기 환자분들은 스테로이드 처방과 한방 처방을 모두 한 번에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모든 환자가 스테로이드 약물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임산부, 당뇨병 환자, 고혈압 환자는 스테로이드가 오히려 안면마비 회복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 없고, 이전에 스테로이드로 인해서 위장장애를 일으켰던지 면역억제제의 부작용을 겪으신 분들 또한 스테로이드라는 약물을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표적인 유형이 아니더라도 스테로이드를 복용한 뒤로 불면, 특히 잠을 못 주무시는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럼 이런 경우에는 약물을 사용하지 못하는데 영영 회복할 수 없는 것일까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스테로이드 없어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한방치료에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 없는 환자군에게 시행하는 치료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먼저 방풍통성탕이라든지 갈근탕이라든지 구안탕과 같은 소염작용, 면역력 강화 효과를 가진 한약을 이용해서 염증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침치료로 안면신경 기능을 회복을 촉진하고 혈류를 개선하고 뜸치료나 온열치료를 통해서 국소적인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재생 속도를 촉진해서 안면마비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죠. 이때 사향이라고 하는 신경활성 물질을 사용하면 조금 더 빠르고 높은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어요. 다음은 물리치료와 생활관리예요. 전기자극 치료를 하게 되면요, 신경기능을 자극하고 안면 근육의 구축이라고 하는 후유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마비 완치학교의 초반 영상이죠. 안면마비의 마사지를 통해서도 미세 근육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재활합니다. 근데 이때 너무 강하게 하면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하고 계시죠? 비타민 B12를 보충해주는 영양관리를 또 해줘야 돼요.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잖아요. 콩나물, 두부, 된장국 드시라고요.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위장순환을 촉진해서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담담한 식사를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예요. 제가 안면마비 환자분들은 평소보다 1시간 더 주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우리 몸이 회복될 수 있는 시간, 특히 신경을 다시 이어줄 수 있는 공장을 돌리는 시간을 열어주세요. 또 안면마비는 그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잖아요. 이런 스트레스 환경에서는 굳이 다른 스트레스를 불러서 안면마비 회복을 지연시키지 않도록 심리적 안정을 찾으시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안면마비 치료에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처방 못 받는다고 해서 치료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한방치료와 생활관리를 병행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